금융소득종합과세 나도 해당될까? 배당소득 이천만 원의 진짜 의미와 세금 폭탄의 진실. 요즘 투자 게시판을 보면 이런 글 자주 보셨을 거예요. 배당 삼천만 원 받았는데 세금 폭탄 맞을 뻔했어요. 다들 왜 이천만 원 이하로 맞춘다 그러는지 이제 알겠어요. 저도 처음엔 이천만 원이라는 숫자가 왜 이렇게 자주 등장하는지 몰랐어요. 그냥 배당 받으면 원천징수 십오 점 사 퍼센트 내고 끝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제 배당금이 이천만 원을 살짝 넘으면서 금융소득종합과세라는 단어를 처음 마주했죠. 그날 이후로 세법 공부를 꽤 열심히 했습니다. 왜냐면 생각보다 복잡하고 진짜 돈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금융소득종합과세 정확히 뭐길래 이렇게들 조심할까? 핵심은 이거예요. 이자소득, 배당소득이 일 년에 합쳐서 이천만 원을 넘으면 그 초과분부터는 근로소득 등 다른 소득과 합산해 종합과세됩니다. 즉 이천만 원까지는 원천징수 십오 점 사 퍼센트로 끝이지만 그걸 넘는 순간부터는 소득세 누진세율 육백사십오 퍼센트가 적용돼요. 예를 들어 근로소득이 일억 원인 직장인이 배당으로 삼천만 원을 받는다면 그 초과 일천만 원이 근로소득에 합쳐져 일억 일천만 원 구간으로 계산됩니다. 소득세율은 이렇게 올라갑니다. 천이백만 원 이하 육 퍼센트, 사천육백만 원 이하 십오 퍼센트, 팔천팔백만 원 이하 이십사 퍼센트, 일억 오천만 원 이하 삼십오 퍼센트, 삼억 이하 삼십팔 퍼센트, 오억 이하 사십 퍼센트, 십억 초과 사십오 퍼센트. 단순히 배당 삼천만 원 받는 게 아니라 내 근로소득에 일천만 원이 덧붙여지는 구조라서 결국 세율 구간이 확 올라가 버릴 수 있어요. 실제 사례로 계산해 볼게요. 제가 계산해봤던 사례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기준 제 근로소득이 일억 오천만 원이고 배당소득이 삼천만 원일 때예요. 근로소득 공제 후 과세표준 약 일 점 일억 원, 금융소득 초과분 일천만 원이 합산되어 총 과세표준 약 일 점 이억 원, 소득세율 삼십팔 퍼센트 구간. 여기서 원천징수 십오 점 사 퍼센트는 이미 납부한 세금이기 때문에 추가로 내야 하는 세금만 따로 계산하면 약 이십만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됩니다. 처음엔 생각보다 덜하네? 싶었는데 진짜 문제는 건강보험료였어요. 보수외소득월액 보험료, 이게 또 있었다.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이겁니다. 보수외소득 근로의 소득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면 건강보험료가 추가로 부과돼요. 이천이십오 년 기준 이 비율은 팔 점 사구 퍼센트입니다. 즉 금융소득이 삼천만 원이라면 초과분 일천만 원, 팔 점 사구 퍼센트 연 팔만 사천구백 원, 월로 따지면 약 칠천 원 수준이지만 금액이 커질수록 부담이 누적돼요. 게다가 이게 단순 일 년 끝이 아니라 그 다음해 보수외소득월액 보험료 산정에도 반영됩니다. 결국 세금 건보료 이중 타격이 되는 거죠. 해외 배당주라면 외국 납부세액 공제 꼭 챙기세요. 저는 미국 배당주도 일부 가지고 있는데 처음엔 외국에서 이미